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3급 필기시험 기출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2016년도 14회, 그러니까 3월에 있었던 14회 시험지를 풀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원고는 시험지 유형이 A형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혹시 B형 문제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A형 시험지를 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강의는 우리가 알다시피 청소년 상담사 3급은 6과목이죠. 그래서 막판에 두 개 과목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저는 청소년 수련 활동론을 하지 않고 청소년 이해론만 강의를 합니다. 잘 알다시피 청소년 이해론은 우리가 배우는 이 첫 번째 과목인 발달심리라든가 또 다른 상담, 학습 이론과 같은 그런 내용과 많이 중첩되어서 공부하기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저는 청소년 이해론을 선택 과목으로 택해서 강의를 쭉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서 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대부분 학생들이 90% 이상이 수련 활동론보다는 이해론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이해론이 훨씬 더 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과목이 발달심리인데요. 이 과목부터 먼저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원고가 준비됐다면 A형 시험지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가로 안에 알맞는 용어는 뭔가 하는 거죠. 이런 식의 문제 자주 나옵니다. 만 3세 아동의 생일잔치에 가족들이 모여 앉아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또 노래를 부르고, 아동은 자기 차례가 됐다. 자기가 생일자니까. 그리고 이제 되면 자기 차례가 된 것을 알고 촛불을 끄려고 하였다. 이러한 행동은 생일잔치에 대한 아동의 무엇을 반영한 것인가? 바로 스크립이라고 하는 하나의 학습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반복된 행동을 여러 번 보게 됨으로 해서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전형적인 행동의 연속성에 대해서 아이가 알고 있다라는 거죠. 스크립트에 있다라는 거죠, 머릿속에. 그럼으로써 누가 하지 않아도 노래가 끝나면 바로 벌떡 일어나서 촛불을 끄는 행위, 이걸 갖다가 스크립이라고 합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아동기 정서조절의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찾습니다. 1번이 틀렸는데요. 연령이 증가함에 따라 정서 자극에 대한 반응 강도가 증가한다. 자, 정서 자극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서적이다, 인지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연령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부분에서 이제 인지적으로 자기 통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올라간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1번의 지문이 적절하지 못하고요. 나머지 2, 3, 4, 5는 맞게 표현된 내용이니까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3번 문제입니다. 다음에 근거하여 영아의 인지능력을 측정하는 기법은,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자, 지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동일한 자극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영아는 흥미를 잃고 응시하지 않다가 새로운 자극이 제시되면 다시 주의를 집중하여 응시하는 경향이 있다 라고 해서, 자, 동일한 자극에 반복적으로 노출됨으로 해서 이 영아는 알게 모르게 습관화라고 하는 그러한 학습의 단계 또는 발달의 단계를 겪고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습관화 기법에 관한 내용 설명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고요. 4번입니다. 아동의 학교 성적이 높을수록 자신감이 높다라는 연구 결과에 관한 올바른 해석은, 자, 우리 일반적으로 뭐 상관관계 같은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 독립 변수가 종속 변인에 대해서 뭐 정의 관계이냐 부의 관계이냐 이런 내용인데, 지금 아동의 학교 성적이 독립 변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신감이 올라간다라고 한다고 했을 때 자신감은 종속 변인이 되죠. 그랬을 때 둘 사이의 관계는 정적인 관련성이 있다. 다시 말해서 비례적인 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여기에 아이의 학교 성적이 될 것이고 X축이 되겠죠. 그 다음에 Y축에는 아이의 자신감이라면 바로 이러한 기울기가 정의 기울기를 보여주는 상관관계를 보여주기 때문에 5분에 나오는 학교 성적과 자신감은 정적 관련성이 있다. 보통 뭐 정적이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는 이 정적이라고 하는 말 다음에 플러스라고 하는 이런 표시를 자주 표기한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런 문제예요. 이건 뭐 상담연구 방법론에서 나와야 되는 문제인데 여기에 나왔네요. 그 다음에 5번 문제입니다. 토마스와 체스가 제안한 기질의 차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여러분들 토마스와 체스라는 분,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뉴욕 장기 종단 연구의 어떤 그 뭐랄까 주인공들이고, 또 아이의 유아기 아이들의 기질 연구를 해서 여러분 잘 알다시피 뭐 그 순한 아이라든가 또는 까탈스러운 아이, 까다로운 아이, 또는 어떤 아이가 있냐면은 반응이 느린 아이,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의 아이들의 기질을 연구했던 그 유명한 뉴욕 장기 종단 연구를 설명한 학자인데요. 여기 보면 그분들이 보통 그 9가지의 얘기를 하면서 그 9가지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기질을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 보기에 보면은 뭐 활동성이라든가 접근 회피라든가 기분의 특성이라든가 또는 반응 강도, 또는 더 나아가서 뭐 리듬성이라든가 주의 분산도, 적응성과 같은 총 9가지가 있는데, 지금 그 지문의 내용에 보면 5분에 보면 내향성과 외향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게 9가지의 제시된 내용에 포함되어 있지 않는 거죠. 좀 까다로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9가지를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을 찾는 것이니까 사실은 좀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6번 문제입니다. 셰프와 에멀슨의 애착 발달 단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이라고 해서 답은 3번인데요.
비변별적 애착 단계에서 영아는 격리에 대한 저항을 나타내지 않는다. 물론 뭐 저항을 나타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비변별적 애착 단계의 특징은 뭐냐면 일단 혼자 있기를 싫어합니다. 다만 자기에게 어떤 뭐 애착적인 행동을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혼자 있는 것 자체는 싫어함으로 해서 누구든지 꼭 뭐 애착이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엄마라든가 뭐 부모라든가 이런 사람이 아니어도 자기 혼자만 있지 않으면 되는 이 상태를 바로 비변별적 애착 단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기 보면 격리에 대한 저항을 나타내지 않는다가 아니라 혼자 있는 것 자체는 저항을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맞겠죠. 그 다음 7번입니다. 아동의 숙달지향적 태도를 발달시키는 교사의 전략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부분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성취 목표 지향성이라 그래서 어떤 아이는 수행 목표형이 있고 또 어떤 아이는 숙달 목표형이 있습니다. 제 기본 골격서에 보게 되면 그러니까 수행 목표라고 하는 것도 있고 수행 목표형이라고 해야겠죠. 그 다음에 숙달 목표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행 목표는 일방적으로 상대적인 어떤 뭐랄까 성과라든가 타인과의 비교를 상당히 중시하는 반면에 숙달은 자기 만족이나 자신의 어떤 노력에 의해서 성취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결과보다는 과정 중심의 가치를 두고 있는 그러한 학습 방법 유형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거기에 보면은 1번입니다. 성공했을 때 노력보다 능력을 중심으로 칭찬한다라고 해서, 여기서 보면 숙달지향적 태도는 능력보다는 노력이라고 하는 요소를 더더욱 더 강조해야 그 아이의 학습 능력을 더더욱 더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이 일반적인 이론이죠. 그래서 7번에 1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8번입니다. 아동의 코에 빨간 립스틱으로 점을 찍은 다음 거울 앞에 세워두고 아동이 이를 알아차리고 닦으려고 하는지를 관찰한다. 이는 아동의 무엇을 측정하기 위한 절차이고, 아동의 대부분은 생후 몇 개월경 성공적인 수행을 보인다라고 해서 이 지문의 내용은 자기 인식을 측정하기 위한 절차이면서 생후 18개월, 1년 6개월부터 2년 24개월 이내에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모습을 일반적으로 보인다라고 얘기해서 자기 인식과 18개월에서 24개월의 기간을 보여주는 4번이 정확한 내용입니다. 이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9번 문제입니다. 횡단연구 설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입니다. 자, 횡단연구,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성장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뭐 행위다, 종이다 이렇게 얘기할 때 좀 헷갈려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발달의 어떤 단계를 얘기할 때 옆으로 그어버리면 좀 헷갈리는데, 우리가 뭐 0세에서 태어나서 우리가 뭐 100세까지 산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렇게 세로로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횡으로 본다라는 거 한 것은 어느 한 단면을 보는 거죠. 그 어떤 시점을 중심으로서 이 시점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는 내용이라면, 종적이라고 하는 것은 따라가면서 어떤 변화를 관찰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횡적이니까 어느 한 시점을 잘라서 본다 이런 의미가 되겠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기역에 보세요. 연구 결과는 연령 집단 간의 차이를 기술한다라고 해서 여기서 자른 것과 또 여기서 자른 것이니까 연령의 차이가 있겠죠. 그럼 연령의 차이 간에 이 두 집단 간의 차이를 보여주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횡적 연구에서 볼 수 있겠고요. 또 니은에 보면 피험자 손실의 문제가 거의 없다. 그러니까 한 시점에서 다 보기 때문에 어떤 시간적인 요소가 없기 때문에 뭐 피검자의 대상이 탈락을 하거나 아니면 누락이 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맞는 얘기고요. 그러나 디귿과 리을 같은 경우에는 동시대 집단의 효과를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래서 영향을 많이 받는 거죠. 동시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 다음에 또 연습 효과 때문에 결과가 왜곡될 수 있다. 이것은 시간적인 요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학습 효과라든가 연습 효과 같은 것이 발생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은 뭐 종적인 연구에서의 얘기고, 디귿과 리을은 그러니까 9번의 답은 1번 기역과 니은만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문제입니다. 다음에 설명한 효과는 시간이 지나고 세대가 바뀌면서 지능 점수는 점점 높아지고 있다. 가령 1940년대 이후 IQ 점수는 10년마다 3점씩 높아졌다. Intelligence Quotient라고 하는 이런 지능지수가 인간의 인지 발달에 따라서 3년 정도 지나면 평균적으로 3점 정도 올라간다. 이게 뭐 어떤 비네 지수인지 아니면 웩슬러 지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인간의 지적 능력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이러한 현상을 바로 플린 효과라고 합니다. 이건 그냥 암기 문제겠죠. 플린 효과 상식으로 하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11번입니다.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장애의 약물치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틀린 내용은 2번인데요. 여러분 다 알다시피 과잉행동장애 ADHD는 전두엽의 이상에 기인한 그러한 어떤 장애의 내용이고요. 이러한 장애를 치료하기 위한 약물치료는 기본적으로 2번에 보세요. 지문 2번. 기본적으로 중추신경계의 각성 수준을 낮추는 작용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러한 약물 치료제로 쓰이는 것들은 중추신경계의 각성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중추신경 자극제입니다. 그러니까 중추신경을 자극을 하는 것이지 수준을 유지하거나 높이는 수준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지 각성 수준을 낮추는 작용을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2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 문제입니다. 청소년기에 처음 나타나는 인지적 특성을 모두 고른 것입니다. 청소년 시기에 처음으로 나타난 것. 자, 거기 보면 기억에 보면 조작적 사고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조작적 사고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피아제의 인지발달 이론에 보게 되면은 7세에서 12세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되기 이전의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청소년기에 처음 나타나는 이런 말이 됐으니까 기역은 틀린 얘기가 되겠고요. 니은과 디귿, 리을은 전형적인 청소년 시기에 보여주는 사고에 따른 인지적 특성이라고 할 수 있어서 12번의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3번입니다. 태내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자, 태내 발달에 관한 옳은 것인데요. 4번이 옳은 얘기고요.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 다 틀린 것으로 다 보시고, 특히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배아기의 수정란이 자궁벽에 착상하는 시기다. 자궁벽에 착상되는 시기는 배종기에 해당되죠. 배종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배종기에 그 내용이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4번 문제입니다. 뭐 이거는 뭐 기본적인 문제인데요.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우리가 알고 있는 8단계 중에서 특히 5번 보세요. 근면성 대 열등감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그 내용에 보면 타인에 대한 믿음을 증가시키고 자신의 행동을 선택하고 통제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6단계에 해당되는 친밀성과 고립감, 즉 청년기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근면성 대 열등감으로 그렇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14번의 답은 5번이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5번 문제입니다. 청소년기의 신체 발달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옳은 내용을 보기 전에 틀린 내용만 찾으면 되겠죠. 디귿 볼까요? 여학생의 사춘기 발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이다. 자, 여학생과 관련된 호르몬은 에스트로겐이죠. 그래서 디귿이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리을에 보면 청소년의 성적 성숙은 그 시기에서 개인 차이를 보인다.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니은에 한번 보세요. 니은. 청소년기에는 뇌 발달이 두드러져 뇌의 무게가 크게 증가한다. 자, 청소년 시기가 아니고 뇌의 발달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그야말로 급등을 하는 그런 시기는 바로 유아기 때의 얘기입니다. 뇌 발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니은이 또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맞는 얘기는 기역과 리을이기 때문에 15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6번입니다. 청소년기 자아정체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자, 5번에 보게 되면 정체감 위기 상태에 있으면서 아직 의사결정을 못한 상태를 정체감 유예라고 한다라고 해서 마르샤의 정체감 성취에 관한 이론으로서 옳게 설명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제 16번의 1번 같은 경우는 자아정체감에 대한 고민은 일반적으로 뭐예요? 청소년 시기에 해당되죠. 그러니까 청소년 시기는 피아제의 어디예요? 형식적 조작기에 해당되는 것이니까 1번은 틀린 거고, 또 2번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뭐예요? 정체감 성취에 관한 얘기보다는 정체감 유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조기 마감을 했다라고 하는 그 타인에게 맡겨버리는 이러한 시기를 설명한 것인데, 끝에 정체감 성취라고 했으니까 틀린 얘기. 이렇게 여러분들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16번의 답은 5번이 옳은 내용이다. 찾으시기 바랍니다. 17번입니다. 행동주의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행동주의 보면 2번입니다. 고전적 조건 형성 이론에서 관찰학습의 과정을 강조하였다. 자, 우리가 그 행동주의를 크게 나눌 때 보면 고전적 조건화와 조작적 조건화 그리고 인지적 접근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관찰학습은 반두라가 대표가 된 학자로서 주로 인지적 접근이죠. 그러니까 고전적 조건 형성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그런 내용인데 2번이 그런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옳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18번 문제입니다. 프로이트의 성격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너무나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넘어갑니다만은 답은 3번이고요. 1번의 내용은 원초아, 2번의 내용은 초자아에 관한 내용이고, 그 다음 4번은 초자아, 5번은 원초아에 관한 설명이라는 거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 19번입니다. 클라인펠트 증후군입니다. 성염색체 증후군이라서 주로 이제 남성에게 발생하는 그런 병인데요. 옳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4번에 보면 사춘기 남아에게 가슴과 엉덩이가 커지는 등의 여성적인 2차 성징이 나타나는 것으로서 대표적으로 설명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클라인펠트 증후군에 관해서 잘 설명한 것은 바로 4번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갑자기 큰 소리가 나거나 갑작스런 머리 위치의 변화에 대해 신생아가 팔과 다리를 쭉 벌리면서 무엇인가를 껴안으려고 하는 그러한 자세를 취하는 반사는 우리가 뭐죠? 원시 반사의 대표적인 바로 모로 반사에 관한 설명입니다. 뭐 이건 잘 아시는 내용이니까 이렇게 설명할게요. 21번입니다. 아동 청소년기의 정신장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3번 볼까요? 청소년기의 우울증은 여학생보다 남학생에게 더 높게 나타난다. 자, 청소년기의 우울증은 그냥 암기합시다. 남학생보다 여학생에게 훨씬 더 높게 나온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죠. 나머지 1, 2, 4, 5는 맞는 얘기니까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22번 문제 역시 암기 문제입니다. 키블러 로스의 죽음에 관한 5단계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입니다. 그래서 키블러와 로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죽음에 대해서 부정과 분노와 타협과 수용과 우울과 마지막에 수용 단계라고 하는 5단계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보기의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3번입니다. 성인기 인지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옳지 않은 것을 찾는데요. 5번에 봅시다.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변증법적 사고는 현실적 문제 해결 사고에서 가설 연역적 사고로 변화하는 것이다. 말이 참 어렵죠? 가설 연역적. 우리가 어떤 진리에 도달하는 방법 중에는 귀납법이 있고 연역법이 있겠죠. 뭐 연역법은 대표적인 뭐 3단 논법에 해당되는 것들인데, 지금 이 가설 연역적이라는 말이 과연 이 그 변증법적 사고와 관련이 있느냐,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귀납적인 접근이 변증법적 사고와 관련이 있냐 하는 얘기가 되는데, 변증법적 사고는 순수한 귀납적 사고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경험과 경험들을 갖다 붙여서 경험들을 다 끌어모아서 최종적으로 어떤 개념, 진리에 가까운 개념을 만들어내는 방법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연역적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추상적인 개념을 먼저 잡아놔놓고 그 개념에 부합되는 개별적인 어떤 개념적이고 정의로운 것, 정의적인 것들을 이제 갖다 대어서 그 처음에 말했던 그 가설이 맞나 틀리나 이런 걸 따지는 건데, 가설 연역적이라는 말은 약간은 그 귀납적 요소를 같이 가미합니다. 그러면서 다만 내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개념 가설이 맞느냐 틀리냐 하는 것을 경험적 요소가 아닌 또 다른 개념으로 비교해서 그 어떤 그 진리에 어떤 부합하는가 안 하는가 하는 것을 찾는 그런 내용이니까 거기 나오는 변증법적 사고는 가설 연역적 사고가 아니라 귀납적 사고로 변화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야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24번 문제입니다. 발달의 주요 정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4번의 보기를 볼게요. 인간 발달의 특성을 설명하는데 결정기와 민감기보다 더 설득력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민감기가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25번 문제입니다. 레빈슨 문제네요. 레빈슨의 성인 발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5번이 틀렸습니다. 자, 레빈슨에도 알다시피 성인의 발달 단계를 4단계로 나누고 그 각각의 단계에는 안정과 변화라고 하는 두 가지 요소가 그 각 기마다 다 존재합니다. 그러면서 안정기는 어떻고 또 변화기는 어떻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 5번에 보면 안정기는 삶을 침체시키거나 새롭게 만드는 시기다. 이건 안정기가 아니고 뭐예요? 변화기를 얘기합니다. 각각의 4단계 중에서 변화기와 안정기가 있는데, 지금 이 5번에 말하는 내용은 삶을 침체시키거나 새롭게 변화를 가져오는 시기, 요걸 우리가 또 변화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안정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5번이 틀렸고요. 자, 26번 문제입니다. 동물 행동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으로서 4번에 보면 동물 행동학자들은 발달의 민감기와 결정기를 인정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동물과 관련된 발달 이론에서도 역시 민감기와 결정기는 인간과 똑같이 인정을 하고 거기에 따른 변화를 살펴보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래서 4번이 틀린 얘기가 되겠습니다. 27번입니다. 발달의 일반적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4번 볼까요? 발달의 각 영역은 상호 의존적이기보다는 서로 배타적이다. 자, 우리 발달의 각 영역은 물론 뭐 독립적으로 발달하기도 하지만 상호 영향을 주면서 상호 관계적인 부분이 굉장히 깊게 연결되어 있죠. 배타적이지 않습니다. 상호 의존적이거나 상호의 서로 간에 영향을 주면서 발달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겠죠. 그 다음 28번 문제입니다. 성인기 정신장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이것은 박스 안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맞는 얘기입니다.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고요. 이것은 하나의 텍스트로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29번 문제입니다. 성인기 성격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일단 기역에 보면 볼티모어 종단 연구에 관한 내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남녀 간의 성역할 정체성의 차이에 관한 부분을 설명한 것은 맞는 얘기인데요. 마지막 디귿에 볼까요? 레빙거는 연령이 같으면 자아발달 단계도 같다고 가정한다. 자, 레빙거라고 하는 분 역시 발달 이론가인데요. 이 레빙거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점성 이론. 보통 뭐 우리가 그 에릭슨의 이론에 보면 점성 이론이라고 하는 것을 또 점성 원칙이라고 그러죠. 점성 원칙. 인간은 발달하지만 그 발달은 일반적으로 유전적인 요소에 근거해서 순차적으로 뭔가 이렇게 미리 프로그램화되어 있는 그러한 단계로 발전함과 동시에 사회적 요소와 결부해서 발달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점성 이론인데, 이러한 점성 이론을 그대로 가져와서 레빙거라는 학자도 역시 연령대에 따른 발달을 얘기합니다만은 연령이 같다고 해서 자아 발달의 내용이나 단계가 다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29번의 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기 때문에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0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은 하인즈의 딜레마에 관한 반응의 예이다. 콜버그의 도덕 발달 단계 중 어디에 해당하는가? 자, 여러분들 콜버그라는 학자의 도덕 발달 이론 크게 나누어서 이제 보면은 뭐 전인습적, 인습적, 후인습적 이렇게 나누게 되고 전인습적에도 2단계, 인습적인 단계에서도 2단계, 그 다음에 이제 후인습적인 단계에서는 3단계에 나눠서 크게 뭐 7단계, 또 기존 이론에 따르면 6단계로 나누게 되는데요. 재밌는 그 일화를 두고 있죠. 그 하인즈라고 하는 사람의 딜레마를 소개하면서 그 딜레마에 해당되는 몇 가지 내용을 언급을 하면서 이 상황이라면 도덕 발달 단계가 어디에 속하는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주어진 지문 두 번째 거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도 행위에 대해서, 이 하인즈라는 사람의 절도 행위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유를 하인즈가 아내를 구하려고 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훔치는 것은 여전히 나쁜 것이다. 개인의 감정이나 특별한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일단은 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단계는 인습적 단계에서도 두 번째 단계에 해당되는 일반적으로 뭐 사회체제 지향이라든가 법과 질서를 준수해야 된다라고 하는 수준의 도덕 발달 단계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보기 3번에 나오는 사회 질서 유지 지향 단계라고 얘기하는 게 맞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좀 숨가쁘게 30문제를 풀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2016년도 14회 시험은 다른 과목도 좀 그럽니다만은 역시 발달 심리학 쪽의 과목도 비교적 쉽게 출제가 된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발달심리 기출문제 풀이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